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제 선거제에 관한 이제 최종 결정을 내놓았는데요. 그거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뭐냐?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뭐 설명이야 뭐 책 몇 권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결과는 딱 한 줄, 한마디, 이게 뭐냐? 이제 이건데요. 그걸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오늘 원내 대책회의를 하면서 방금 전에 말이죠. 그걸 딱 한마디로 규정을 했더라고요. 어, 그런데 매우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재명 입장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개딸들하고 그다음에 이쪽에 있는 운동권하고, 운동권은 누구냐? 정의당, 기본소득당, 뭐 진보당, 녹색당 이런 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딸들과 운동권, 운동권과 개딸들의 연합체를 만들어서 무엇으로? 비례정당이라고 하는 급조된 일회용 어떤 그 이 선거용 예, 정당을 하나 만들어서 그걸로 이번 선거를 국민의힘에 대적하겠다. 이제 이겁니다. 그러니까 개딸과 운동권 연합. 이걸 이제 어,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얘기를 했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이재명 방탄. 언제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형사상 소추를 당하지 않는 대통령이 될 때까지. 뭐 그 꿈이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이제 자신이 국회의원 배지를 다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인천 계양을에 나갈지 아니면 비례대표로 할지 뭐 그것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재명이 비례대표로 배지를 달려면은 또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서 이렇게 가고 뭐 대표직을 내놔야 되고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이재명이 아마 막판에 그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끝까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인천 계양을 가서 원희룡 전 국토장관하고 한판 승부, 이제 피할 길이 없게 된 것 아니냐, 이제 이런 말도 가능합니다. 윤재옥 얘기를 들어보면 압도적 다수인 민주당에 의해 입법 독주로 얼룩진 최악의 이십일 대 국회에 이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민주당이 운동권 정당과 손잡고 의회 독재를 계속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제가 이런 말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이유는요, 아마 어제 이재명 발표가 있은 다음에 그 윤재옥 원내대표를 포함한 그 측근들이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이걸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를 갈고 닦은 문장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표가 있은 직후에 나왔던 뭐 개별적인 그런 발언들도 물론 의미가 없지는 않겠으나 이렇게 국민의힘의 원내대표가 하루를 묵힌 다음에 그 이재명이 어제 내놓은 선거제의 그 기본 성격을 규정한 이런 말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운동권 정당과 손잡고 의회 독재를 계속하겠다는 선언이다. 야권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다당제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병립형 비례대표제보다 나은 제도라고 주, 주장하지만 국민이 이해할 수 없는 선출 방식을 거쳐서, 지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준연동형 비례제, 이것은 우리나라 국회 내에서 이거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 몇 사람 안 될 것이다. 그건 뭐 자타가 다 공인하는 그런 겁니다. 국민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선출 방식을 거쳐서 결과만 다당제, 이론 껍데기로 국민을 속이는 일. 저도 누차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국민 속이는 일입니다. 그것도 암암리에 테이블 밑에서 깜깜한 밤중에 밀실에서 속이는 게 아니라 눈 벙이 뜨고 있는 대낮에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다당제가 어떻고 뭐 소수정당이 뭐 원내에 진출해서 다양한 의견을 표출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보장을 하느냐 어쩌느냐 하고 있는데 다 거짓말. 민주당과 그 위성정당과 이런 당들이 다 합해서 의회 독재를 할 수 있는 그 프레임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속임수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당제는 이론 껍데기다. 껍데기. 껍데기는 가라. 그 모든 껍데기는 가라. 신동엽 시인의 말을 패러디해 본다면 야권 정당들이 이십이 대 총선에서도 준위성정당, 통합형 비례정당이라는 말장난, 그 말장난입니다. 말장난으로 비례의석을 나눠갖고 이를 매개로 짬짬이 공천으로 지역구 거래까지 한다면 민주주의는 지금보다 더 심각하게 퇴행할 것이다. 지역구 짬짬이, 전주에서 강성희 진보당 의원이 당선된 가장 큰 이유는 민주당이 후보를 안 냈기 때문이에요. 민주당이 후보를 냈으면 강성희 당선 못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 앞에서 막 고함 쳤다가 이렇게 사지 끌려나간 사람이 있잖아요. 전주에서.
그게 바로 지역구 짬짬이인 겁니다. 지금부터 아마 매우 바쁘게 민주당하고 정의당하고 기본소득당하고 뭐 녹색당하고 무슨 당하고 무슨 당하고 우리가 이름도 잘 알 수 없는 그런 군소정당들 전부 다 모여가지고 이 짬짬이 하는데 지금 정신없을 겁니다. 어디 지역구는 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말아라. 야권이 당선 가능성이 높은 곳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비례에서는 순번. 비례대표 쭉 줄 선다고 해봤자 전체가 다 마흔일곱 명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당이 절반 가져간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스물세 석밖에 안 되는 겁니다. 뭐 스물세 석을 나눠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나눠 갖느냐. 스물세 석 가지려면은 무조건 자기 이름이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일 번에부터 이십삼 번까지 끊어버리니까. 그런 것들 지금부터 하고 있는 것이다. 위성 정당의 탄생은 한국 민주주의 역사에서 최악의 퇴행이며 성숙한 민주주의라면 아주 부끄러워해야 할 정치 후진성의 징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저는 이거를 어, 시민단체에서 어, 헌법재판소에 정식으로 어, 이 소추 절차를 밟아야 되는 사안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명명백백하게 우리 헌법 정신과 그다음에 공직선거법의 그 입법 취지를 정면으로 배치하는 그런 행동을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꾸에는 거기에 대충 맞춰가지고 뭔가 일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 공직선거법에는 꼼수 또는 뭐 위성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성정당, 꼼수정당 이런 말 자체는 그냥 언론이 만든 말이고 정치권에서 쓴 말이지 우리 법체계에 등장하는 법률 용어는 아니, 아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걸 이제 피해가려고 하는 건데, 그러나 그 입법 취지에는 분명히 어긋나는 거죠. 어, 이제 사월 십일 날 그 선거가 끝나면 위성정당들이 왜 통합, 흡수 통합당하잖아요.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지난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봤던 것처럼 어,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한 어, 흡수 통합을 할 경우에는 뭐 선거 보조금을 전부 다 토해내게 한다든지, 흡수 통합되는 당의 의원들은 전부 다 의원직을 박탈당한다든지 뭐 이런 조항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해서 위성정당의 그 어떤 기본적인 그 가능성부터를 싹을 잘라버려야 되는데 이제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죠. 국회의원들이. 예. 국회의원들 전원이 다 직무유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시민들이 나서야 되죠. 동료 시민들이 나서서 어떻게 좀 방법이 있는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제 있었던 그 더불어민주당의 이 선거제 준연동형을 그대로 가겠다라고 한 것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거의 모든 신문들이 사설을 썼는데 그중에서 대구에서 나오고 있는 매일신문 사설이 가장 통렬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유권자의 표가 누구에게 가고 결과적으로 누구에게 득이 되는지 모르는 극심한 혼란을 맞게 됐다. 아, 이거 정말 바로 이 대목입니다. 매일신문이 정말 정확하게 그 부분을 딱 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일 대 총선에서요, 비례대표 정당이 서른다섯 개였습니다. 서른다섯 개. 그러면 유권자가 자기가 어떤 A라는 정당의 비례대표를 위해서 나는 이 정당을 지지해. 그래서 여기에서 비례대표 의원이 나오기를 바라겠어 하고 표를 던졌는데 그 내가 표를 던진 그 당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겁니다. 총선 끝나고 나서 사 년 동안 그 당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총선만 끝나면 그 당이 이렇게 가서 붙기도 하고 저렇게 가서 붙기도 하고, 이런 선거 왜 하는 거죠 도대체? 이거 선거 맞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니 유권자가 신성한 자기 한 표를 던지는데 이 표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겁니다. 마지막 종착역이 어딜지를 모르는 열차에 올라타는 겁니다. 선거라고 하는 앞으로 사 년 동안 우리나라를 운영하는 국가 운영의 아주 중요한 중추인 입법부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 이 유권자가 그 열차를 올라타는데 이 열차의 중간역도 모르고 종착역도 모르는 이 열차를 지금 사월 십일 날 발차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중간에 가다가 이 열차가 탈선하기도 하고 이 열차가 그냥 멈춰서 버리기도 하고 다른 열차하고 합해서 그 열차가 사라져버리기도 하고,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이런 정말 망국적인 유권자의 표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극도의 혼란.
그거를 한 번도 아니고 지난 이십일 대 이천이십 년 총선 때는 처음으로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여의도 정치꾼들도 이런 결과가 올 거라고는 미리 예상한 사람이 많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일단 사 년 동안 우리는 그 시험을 해봤고 철저한 실패, 국민들의 혼란, 고통, 입법 독주, 의회 독재. 그런데 그거를 요만큼도 고치거나 손보지 않고 그대로 다시 한번 하겠다는 그 열차를 지금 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뭐가 끌어올라서 방송을 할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매일신문 사설이 바로 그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 이 점을 이렇게 통렬하게 지적한 그런 사설이 매일신문뿐입니다. 민주당과 그 아류 세력들의 이익을 위해 국민의 정확한 판단을 방해하는 야바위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야바위. 여러분, 야바위가 뭐냐면요. 컵을 세 개를 놓고 컵 속에 세 개의 컵, 그 중에 하나에 조그마한 공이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앞에 손님 놓고 막 컵을 막 이리저리 휘젓지 않습니까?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돌리고. 그래서 이 컵 세 개 중에 어느 컵에 공이 들어있는지 맞추면은 네가 건 판돈에 배를 돌려주겠다. 이게 야바위꾼들이 하는 것이 그겁니다. 네, 컵 돌리기. 컵 돌리는 야바위꾼은 이재명. 그 다음에 그 앞에 서 있는 건 국민 유권자. 그 컵을 이재명이 지금 돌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알아맞혀 보세요. 당신이 던지는 표가 어디로 갈지 알아맞혀 보세요. 빙빙빙빙빙빙 돌려가지고 아, 나는 여기 찍었어 하고 컵을 딱 올려보니까 없지롱. 아, 그럼 여기, 여기도 딱 들어보니까 없지롱. 당신이 던진 표는 내 거, 내 맘대로 쓸 거야. 그거를 이 신문이 야바위라고 정확하게 이번 선거제의 그 본질적인 성격을 짚어내고 있는 겁니다. 야바위. 누가 정치권이 국민을 상대로 해서 야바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민주당이 직접 비례대표 후보를 내지 않고 군소정당과 동일한 간판을 달고 비례대표 후보를 내는 방식이다. 민주당의 위성정당, 위성정당이라는 말은 그들에게 쓰기에는 너무 좋은 말이다. 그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저질 꼼수다.
야바위 저질 꼼수다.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힘의 위성정당 창당을 막을 방법이 없다 라면서 위성정당 창당을 여당 탓으로 돌렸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선거제도 결정에 키를 쥐고 있는 민주당 책임이다. 위성정당 방지법까지 발의가 됐지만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총선 끝나고 나서 합당을 하지 못하도록, 흡수 통합을 하지 못하도록, 그럴 경우에 뭐 의원직을 박탈한다든지 국고 보조금을 다 토해놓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튼 위성정당 방지법까지 발의를 했지만 의회의 절대 다수 의석을 보유한 민주당은 그것을 추진하지 않았다. 따라서 이재명 대표가 여당 탓을 하는 것은 기만적 변명에 불과하다. 기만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속인다는 뜻입니다. 국민을 속여서 변명하는 것, 국민을 속여서 야바위꾼 노릇을 하는 것. 그것이 이재명이 어제 내놓은 준연동형 비례제에 의한 선거제, 그것이라는 뜻입니다. 비례의원 금배지를 대가로 민주당의 이중대가 되도록 하는 거래를 한 것이다. 그게 이십일 대 총선이었다. 지금 말이죠. 이재명 대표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성정당들 만들고 뭐 통합 비례당 만들겠다고 그랬잖아요. 통합 비례당. 그러니까 다 오라는 겁니다. 정의당도 오고 뭐 기본소득당도 오고 녹색당도 오고 뭐 진보당도 오고 다 와라. 나중에 조국이 당 만들면 조국당도 와라. 뭐 오늘 아침에 보니까 송영길당은 오지 마라 그랬더군요. 아무튼 이제 그 다 뭐 대여섯 개가 오면은 그 사람들에게 비례대표 하나씩 나눠줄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걸 누가 정하느냐, 주도권을 누가 잡느냐. 당연히 민주당이 잡으려고 하겠죠. 민주당이 잡으려고 한다는 뜻은 당연히 이재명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민주당이니까. 그래서 아마 그 비례대표, 진보당 비례대표, 정의당 비례대표, 뭐, 뭐 녹색당 비례대표, 기본소득당 비례대표도 다 이재명 대표가 심사해서 어, 이 사람은 나중에 나에게 충성을 다할 사람, 아니면 중간에 나한테 돌아설 수도 있는 사람, 이런 거 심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은 그랬더라고요. 어, 민주당이 맏형이랍니다. 맏형. 맏형의 권리와 책임을 다하겠다. 권리를 다하겠다 그런 뜻이죠. 책임을 뭐 책임을 뭘 다하겠다는 것이지? 맏형이 책임 뭐 그런 당을 위해서 뭐 당사를 하나씩 지어주나? 책임을 다하게? 그 그건 그냥 쓰는 말이고 지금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 신문 사설이 그 점을 또 통렬하게 짚어내고 있습니다. 똑같은 광경이 올 사월에도 펼쳐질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질이 의심되고 논란을 일으킨 김의겸, 최강욱, 윤미향, 김홍걸 같은 부류의 금배지들이 속출할 것이다. 이 사람들이 다 비례대표 출신이거든요. 위성정당 비례대표 출신들. 누구? 김의겸, 최강욱, 윤미향, 김홍걸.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으로 구속된 송영길, 자녀 입시 비리로 일 심에서 유죄 선고를 받은 조국. 이런 범죄 혐의자들도 위성정당을 통해서 금배지를 달게 되면 신분 세탁이 가능해진다. 국회의원을 선량이라고 부르죠. 어제까지는 범죄자였는데 사월 십일일부터 선량이 되는 겁니다. 불체포 특권 딱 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